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설탕, 액상과당, 빵, 떡, 면은 당뇨와 치매를 유발하고 건강을 악화시킵니다. 그런데 설탕, 액상과당, 빵, 떡, 면보다 더 치명적인 음식이 뉴욕 마운트 시나이 아이칸 의대 연구 결과 밝혀졌습니다. 이 음식은 우리가 평상시에 즐겨 먹고 정말 좋아하는 음식이라 충격적인데요. 이 음식은 젊은 분들도 줄여야 하지만 특히 노년층 분들에겐 더욱 치명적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 주범은 바로 당독소입니다. 오늘은 의사들은 절대 먹지 않는다는 최악의 당독소 음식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누르시고 건강하세요.
첫 번째, 당독소란 높은 온도에서 음식을 조리할 때 음식 속에 있는 당과 단백질이 열에 의해 화학 반응으로 생성되거나 음식으로 섭취한 당이 혈액을 타고 돌아다니다가 단백질과 결합하여 당분화되면서 변성된 최종 당화산물, 즉 독소 물질입니다. 이 물질이 정말 무서운 게 한번 만들어지면 스스로 분해되지 않고 모든 혈관에 달라붙어서 축적되면서 신체를 공격한다는 겁니다. 때문에 독소계의 폭탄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당독소는 혈관을 좁게 만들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어서 지속적으로 쌓이면 혈관이 터져버려 뇌출혈이나 동맥경화 같은 무서운 질병들을 유발합니다. 또한 당독소는 혈액의 당이 높을 때 잘 생기기 때문에 당뇨와도 깊은 연관성을 갖고 있어 심각한 경우 당뇨까지 발생시킵니다. 여기에 더해 알츠하이머 치매까지 유발합니다. 그래서 치매를 뇌속 당뇨라고 부르기도 하는 거죠. 그렇기에 노년층 분들은 이 음식을 최대한 자제하시고 몸에 쌓인 당독소를 빼내야 합니다. 두 번째, 당독소가 높은 최악의 음식 탑10. 뉴욕 마운트 시나이 아이칸 의대에서 총 549개의 식품에 대한 당독소 함량을 조사 발표한 자료에 나오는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 중 당독소가 높은 최악의 10가지 음식과 조리법을 낱낱이 살펴보겠습니다. 12. 팬에 구운 소고기. 팬에 구운 소고기의 당독소는 무려 8,570kcal 유닛으로 평상시 소고기를 즐겨 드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겠습니다. 9위. 미국산 가공치즈. 미국산 가공치즈는 8,677kcal 유닛으로 시중에서 판매하는 피자, 햄버거, 샌드위치 등에 들어있는 대부분의 치즈가 해당됩니다. 8위. 기름에 튀긴 치킨. 기름에 튀긴 치킨은 8,750kcal 유닛으로 우리가 맥주와 함께 즐겨 먹는 프라이드 치킨은 독소를 몸에 뿌리는 것과 같은 행위입니다. 7위. 오븐에 구운 닭가슴살. 오븐에 구운 닭가슴살은 8,965kcal 유닛입니다. 6위. 올리브유를 넣고 팬에 튀긴 소고기. 올리브유를 넣고 팬에 튀긴 소고기는 9,052kcal 유닛입니다. 그냥 팬에 구운 소고기는 10위였지만 기름을 두르고 튀긴 것만으로 당독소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5위. 구운 닭다리 아래 부위 껍질. 구운 닭다리 아래 부위 껍질은 9,897kcal 유닛입니다. 4위. 팬에 구운 닭다리 껍질 부분. 팬에 구운 닭다리 껍질 부분은 1034kcal 유닛입니다.
3위 불에 구운 소세지. 불에 구운 소세지는 1143kcal 유닛입니다. 소세지는 당독소 외에도 나트륨과 포화지방이 많이 포함하고 있어 건강에 좋지 못한 식품으로 통하므로 노년층 분들은 소세지를 가급적 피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2위 베이컨. 베이컨은 11,905kcal 유닛입니다. 베이컨은 소세지와 같이 나트륨과 포화지방을 많이 포함하고 있고 보존제로 사용되는 아질산염 성분이 많은 양 첨가되어 혈류에서 일부 산화질소로 전환되는데 이때 뇌혈관을 확장하도록 유도하면서 두통을 유발합니다. 1위 직화구이 닭다리 껍질. 직화로 구운 닭다리 껍질은 16,668kcal 유닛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살펴본 바와 같이 탑10에 드는 음식들은 모두 동물성 식품을 고온에서 가열하거나 가공 처리 과정을 거친 육가공품이었으며 당독소가 가장 많이 축적되는 조리법은 고온 직화 구이이고 같은 재료를 조리하더라도 굽거나 볶거나 튀기면 당독소가 증폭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닭다리 껍질은 1위와 4위, 5위를 차지할 정도로 당독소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 식품이므로 노년층 분들은 구운 닭껍질을 최대한 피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당독소 줄이는 방법. 1. 조리 방법 바꾸기. 육류 생선 같은 음식을 조리할 때 굽거나 튀기거나 하는 것보다 삶거나 찌거나 데치는 것이 당독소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인데요. 단백질 식품을 120도 이상의 온도에서 구울 때 음식의 조리 전보다 당독소가 100배까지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서 조리 방법을 바꾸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당독소를 줄이는 방법으로 삶기, 찜, 저온 요리로 바꿔서 조리했더니 6주 시험 결과 최종 당화 성분이 33%에서 40%까지 감소했다고 합니다. 2. 음식 조리 시 산성물질을 재워두기. 당독소를 줄이는 방법으로 음식 조리 전에 레몬즙이나 식초 같은 산성 음식을 추가하는 방법인데요. 산성 물질에 함유된 산물질이 당과 단백질이 만나서 일으키는 변성작용을 방해하므로 조리 전 재료를 레몬즙에 재워둔 후 음식을 굽게 되면 최대 50%의 당독소 생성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3. 당분이 많은 음식 정제된 탄수화물 섭취 자제하기. 당독소 줄이는 방법 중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당분이 함유된 음식을 안 드시는 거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 않으므로 혈당을 빨리 급상승시킬 수 있는 설탕, 액상과당이나 밀가루 음식, 빵, 떡, 면 등을 적게 섭취하는 것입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의 음식들을 적게 드실수록 혈당 상승이 적으므로 당독소 변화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4. 항산화 물질 섭취하기. 가능하면 평소 비타민C와 비타민 E가 풍부한 싱싱한 음식을 골라서 섭취하면 좋습니다. 5. 식사 때 채소부터 먼저 먹기. 식사할 때 당독소의 폐해를 막아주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먼저 먹으면 먼저 소화되기 시작한 식이섬유가 위장에 많이 존재하여 탄수화물이 소화 분해되는 속도를 늦춰주고 혈당이 가파르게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6.
디저트 골라 먹기. 빵, 케이크, 쿠키에는 많은 당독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밥과 비교하면 빵과 케이크는 75배, 와플은 96배나 더 많은 당독소가 있습니다. 케이크나 아이스크림보다 과일 푸딩을, 밀크 초콜릿보다 카카오 함량이 높은 다크 초콜릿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7. 식후 즉시 움직이기. 활동량과 운동량이 늘어나면 당독소는 감소되며 식사로 당질을 섭취하면 15분 이내 혈당이 오르는데 이때 걷기 등의 가벼운 운동을 하면 근육이 받아들인 혈당을 저장하지 않고 바로 에너지로 쓸 수 있습니다. 밖에 나가서 걷는 게 힘들다면 제자리 걸음으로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식사를 한 후 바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8. 당독소 배출을 돕는 식품 섭취하기. 연근, 비트, 천마, 생강, 마늘, 레몬, 발아현미, 표고버섯, 토마토 등은 당독소를 중화하고 배출을 돕는 음식입니다. 9. 식사 잘 챙기기. 식사는 하루에 3끼 꼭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와 식사 간격은 4시간 이상 해주시고 간식과 후식은 되도록이면 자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소중한 분들에게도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유익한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